여러분 덕분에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 안내 말씀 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공연 후기입니다. 공연 후기는요, 인터파크 다 아시죠? 예, 인터파크 공연 예매 사이트예요. 예, 인터파크 또는 개인 블로그 또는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어요. 그곳에 오셔서 후기를 남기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 30만원 상당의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예, 많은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후기 다 써주실 거죠? 네! 거짓말. 몇 개 없어요, 지금. 예. 꼭 좀 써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공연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작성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우연히 행복해지다는요, 행운의 편지와도 같다고 합니다. 집에 가시는 길에 지인분들 10분에게 추천을 해주지 않으면요, 불행한 일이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예, 꼭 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농담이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배우들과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 준비했습니다. 저희와 좋은 추억 남기실 분들은요, 여기서 사진 찍으시고 반대쪽 문으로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너네랑 찍어서 뭐하냐? 너네 찍기 싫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 한번 조심히 가보세요. <laughs> 예, 밖에 누가 몽둥이를 들고 있어요. 예. 자, 농담이고요. 자, 어쨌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내일도 모레도 글피도 다음 주도 다다다음 주도 다음 달에도 다다다음 달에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앞으로 평생 동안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